이번엔 오션밴드입니다. 역시 하나는 애플 정품, 하나는 알리발입니다. 먼저 정품부터 보면 줄을 고정해주는 파츠가 티타늄으로 아주 퀄리티 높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딱딱 걸리게끔 만들어져 있죠. 반면 대륙의 오션밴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다른 부분은 얘는 유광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반짝반짝 빛나죠. 얘는 약간 무광입니다. 그래서 완전 색깔이 달라요. 또 다른 부분은 소재가 다릅니다. 얘는 좀 흐물흐물거리는 재질이고요. 뭔가 탄탄합니다. 묵직하죠. 쭉 탄탄한 텐션이에요. 쭉 쭉. 그리고 착용을 했을 때 또 차이도 있는데요. 밴드가 겹쳐지는 부분이 정품은 이렇게 착 붙습니다. 이 부분도 잘 고정이 되죠. 반면 알리발은 위에서 봤을 때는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아래쪽 부분이 살짝 많이 뜨죠. 이 부분을 꾹꾹 눌러도 쓰다 보면 떠오릅니다. 이렇게. 그래서 결론, 만내기용으로는 괜찮다. 오천 원이잖아요. 결국 가격이 깡패다.